할렐루야. 오늘 이 시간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히 우리에게 부어주시기를 소원합니다. 어, 오늘 함께해 주셔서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어, 선생님들도 함께해 주시고 또 교역자분들도 함께 찬양해 주시고 또 나팔소리 찬양단도 어김없이 오늘도 함께 섬겨주시고 또 방송으로 섬겨주시고 너무나도 감사한 날입니다. 어, 여러분 이번 한 주 감사함으로 보내고 계신가요? 아멘. 우리의 삶에 이 회복되어져가는 이 감사, 발견되어져가는 이 감사들이 이월 한 주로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앞으로도 풍성히 차고 넘치는 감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찬양하는데 가사 하나가 제 마음에 탁 오더라고요. 오면서 여기 있는 분들이 그들과 같다, 그런 마음이 저에게 주어졌습니다. 그것이 무엇인가 하면 가시밭에 있는 백합화지만 예수님의 향기를 날리는 사람, 여러분이라고 마음이 왔습니다. 어, 가시밭과 같은 세상을 살아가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를 날리는 백합화 같은 저 여러분들입니다. 옆에 있는 분들과 함께 이렇게 인사하겠습니다. 당신은 그리스도의 향기입니다. 당신은 그리스도의 향기입니다. 당신은 그리스도의 향기입니다. 아멘. 오늘 특별히 교사를 위한 기도회, 교학교 교사를 위한 기도회로 드립니다. 어, 우리 선생님들 잠깐 나오셨는데 자리에서 일어나실 때 우리 함께 박수로 격려하고 축복하겠습니다. 자리에서 잠깐 일어나시겠어요? 네, 일어나 주셔서 우리 함께 박수로 격려하고 축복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오늘 드려지는 기도와 찬양이 우리의 믿음의 고백이 되고 삶의 은혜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어, 요즘 청년들이랑 같이 이야기를 나누고 또 어, 어린 아이들과도 또 다른 어린아이들과도 이야기를 어떻게 더 나눌 기회들이 있고 하다 보면은 어, 제 기준으로 얘기하는 거지만 그것을 받아들이는 요즘 친구들은 참 새롭게 받아들입니다. 뭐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겠지만 어, 제가 똑같은 얘기를 해도 받아들이는 친구들은 또 그것을 새로운 시각으로 또 어, 조금 더 발전된 시각으로 이렇게 받아들이더라고요. 어, 그리고 또 한편으로는 뭔가 포장되고 뭔가 이렇게 어, 가식적이고 이런 것보다 그냥 약간 사실에 근거해서, 요즘은 팩폭이라고 합니다. 팩트 폭행, 정말 사실을 얘기하기도 합니다. 어, 그래서 뭐 예를 들면은 아침에 일찍 일어나는 새가 벌레를 잡는다, 부지런해야 된다, 그렇게 얘기하면 아니에요 목사님, 아침에 일찍 일어나는 새는 피곤해요. 또 아세요? 아침에 일찍 일어나는 벌레는 먼저 잡아먹혀요. 별거 아닌 것 같지만 네, 아, 잠깐 저도 멈칫합니다. 그리고 늦었다고 생각하지 말고 힘을 내라. 아니에요. 늦었다고 생각될 때 진짜 늦은 거예요.
네. 즐, 피할 수 없으면, 하, 감당할 수 없으면 즐겨야지. 아니에요, 목사님. 즐길 수 없으면 피해야 돼요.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어, 저는 아, 아이들이 왜 그렇게 부정적으로 생각할까 이런 것보다도 아, 그냥 사실 그대로 또 있는 모습 그대로도 이렇게 표현할 수 있구나. 그냥 마냥 좋게 포장해서 얘기하는 것보다 있는 그대로 이렇게 얘기할 수 있구나. 그렇게 느꼈습니다. 오늘 섬기는 자의 애환이라는 말씀 제목을 함께 나누는데요. 저도 오늘 섬김이라는 것을 처음에 시작할 때 섬기면 복을 받습니다. 섬기면 은혜 받습니다. 섬기면 기쁨이 됩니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지만 그냥 섬긴다는 그 자체에 그냥 있는 그대로의 의미를 함께 먼저 나누려고 합니다. 섬긴다고 하는 말은 말 그대로 섬기고 애쓰고 봉사한다는 의미입니다. 그런데 그 어원을 찾아보면 그 어원의 뜻이 어떤 뜻인가 하면 자신을 괴롭게 하다, 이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고난을 스스로 고난을 자처하다, 이렇게 이러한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냥 섬긴다는 것이 되게 어떻게 보면 귀하고 존귀한 것이지만 그 뜻을 한번 쭉 근거를 살펴보면 자신을 괴롭게 하고 자기를 스스로 고난을 자처하는 것을 섬김이라고 합니다. 우리나라 표현으로 하면 사서 고생한다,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섬기는 것은 사서 고생하는 것입니다. 발음교회가 참 귀하고 복받은 교회라는 증거 중에 하나는 우리 교회는 사서 고생하시는 분들이 참 많습니다. 섬기는 분들이 많다는 것이지요. 사실 섬긴다고 했을 때 항상 섬기면 복이 됩니다. 섬기면 은혜가 됩니다. 이렇게 이야기하지만 사실 섬긴다는 건 여러분도 아시지 않습니까? 정말 쉽지 않은 것입니다. 섬기는 것은 결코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애환이라고 한번 표현해 봤습니다. 기쁨도 있지만 그 가운데 애통함도 있다. 섬긴다는 것이 그러한 것입니다. 섬기는 분들은 자신의 개인적인 신앙생활, 믿음의 싸움을 감당해야 하는 것뿐만이 아니라 다른 이들을 위해서 또 교회를 위해서 애쓰고 헌신하고 섬겨야 합니다. 그러다 보니 지는 무게가 더 무겁습니다. 봉사하시고 애쓰시는 모습 너무나도 감사하고 좋지만 그것을 애쓰시고 감당하시면서 말 못하는 고민과 또 애통함도 같이 짊어지고 가시는 분들이 섬기시는 분들입니다. 오늘 교사 선생님들도 마찬가지고요. 또 우리 교회에 직분을 가지고 섬기시는 분들, 각기 각처에서 주방에서 주차봉사로, 성가대로, 방송으로, 새가족 안내로, 예배 안내로 수많은 곳에서 섬기시는 모든 분들이 겉으로 볼 때 친절하고 또 겉으로 보여질 때 감사하지만 그 나름대로의 속에는 그만큼의 고민과 애통과 그만큼의 수고도 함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섬기는 것은 결코 쉬운 것이 아닙니다. 오죽하면 섬긴다는 원어의 근거가 스스로 고생을 자처한다, 스스로 고난을 자처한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지 않습니까? 져야 할 짐이 많지만 또 다른 것도 함께 져야 하고, 그러다가 믿음이 약해질 때 정말 어떻게 해야 될지 고민되고 갈등되는, 또 그것을 겉으로 잘 표현 못하는 그런 참 아픔이 있습니다. 어, 오늘 제자들의 상황도 그렇습니다. 제자들이 믿음이 흔들리기 시작했습니다. 왜 믿음이 흔들렸냐면 자신을 믿고 따르던 예수님께서 곧 제자 중에 한 사람에게 손에 팔릴 것이다, 죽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그 이야기를 들은 제자들은 믿음이 흔들리기 시작했습니다. 견고하였던 그 믿음이 흔들리기 시작한 것입니다. 믿음이 흔들리니 어떠한 현상이 나타나냐면 서로 누가 높으냐라고 다툼이 일어났다고 합니다. 믿음의 위기 앞에 누가 더 크냐, 누가 더 옳으냐, 누가 더 큰 일을 하였느냐라고 서로 묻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제자들이 이기적이어서 혹은 서로 높아지려고 욕심으로 다투는 것이 아니라 사람이 믿음이 흔들렸을 때 이러한 연약한 모습들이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주의 일을 감당한다고 하는 것은 자신의 능력으로만 감당하는 것이 아니라 믿음으로 감당하는 것이기에 섬기는 자도 믿음이 약해지고 마음이 약해지면은 연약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한 제자들, 참 감당하기 힘든 상황 앞에, 시련 앞에 믿음이 흔들리는 그러한 제자들에게 오늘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말씀 이십오 절 이십육 절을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다음, 너희는 그렇지 않을지니 너희 중에 큰 자는 젊은 자와 같고 다스리는 자는 섬기는 자와 같을지니라. 아멘. 제가 이것을 새번역 성경으로 읽어드리면 이렇습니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민족들을 지배하는 왕들은 백성들 위에 군림한다. 그리고 백성들에게 권세를 부리는 자들은 은인으로 행세한다. 그러나 너희는 그래서는 안 된다. 너희 가운데서 가장 큰 사람은 가장 어린 사람과 같이 되어야 하고 또 다스리는 사람은 다스리는 사람은 섬기는 사람과 같이 되어야 한다. 예수님께서 그렇게 하지 말아라 라고 말씀하지만 이것은 사실 다그치는 것이 아니라 너희가 누구인지, 너희는 어떠한 사람인지를 다시금 알게 하시는 것입니다.
감당하기 힘든 상황에서 믿음이 흔들릴 때에 예수님께서는 너희가 어떠한 사람인지, 너희가 누구인지를 다시금 분명히 말씀해 주십니다. 너희는 군림하는 자들이 아니다. 너희는 권세를 부리는 자들이 아니다. 너희는 낮은 자이고 섬기는 사람이다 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여 주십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 오실 때부터 말씀으로 또 삶으로 낮아지시고 또 섬기시는 것을 보이셨습니다. 예수님의 삶의 시작 자체가 낮은 곳에서부터였습니다. 그리고 삶에서도 낮은 곳에 처하고 대신 짐을 지고 스스로 고난을 자처하고 섬기는 모습을 보이셨습니다. 그러한 예수님을 따르는 자들, 예수님과 함께하는 자들에게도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군림하는 자가 아니라 권세를 부리는 자가 아니라 낮은 자이고 섬기는 사람이다 라고 그렇게 깨우쳐 주시는 것입니다. 그렇게 말씀하시면서 예수님께서 이렇게 또 말씀하십니다. 이십칠 절 말씀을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앉아서 먹는 자가 크냐, 섬기는 자가 크냐? 앉아서 먹는 자가 아니냐? 그러나 나는 섬기는 자로 너희 중에 있노라. 아멘. 앉아서 먹는 자가 크냐, 혹은 그 사람을 대접하는 자가 크냐라고 했을 때 앉아서 먹는 자가 큰 사람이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큰 사람이 아니라 바로 섬기는 자다. 나는 섬기는 자로 너희 중에 있노라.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믿음이 약해지고 흔들리며 어려움 당하는 자들에게 너희 중에 있는 자, 너희와 함께하는 자, 그 사람이 바로 예수님 자신이며 또 나는 섬기는 자로 너희와 함께하고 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은 지금 이 시간에도 섬기는 자로 우리와 함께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섬길 때 또 애쓰고 봉사할 때 믿음이 약해지기도 하고 또 연약해지기도 하고 넘어지기도 하지만 항상 주님께서는 우리 가운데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군림하는 자가 아니라 권세 부리는 자가 아니라 낮은 자이고 섬기는 사람이다. 곧 나 또한 낮은 자이고 섬기는 자이고 너희 중심, 너희와 함께 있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베드로가 풍랑 속에서 풍랑 속을 거치시고 걸어오시는 예수님을 만난 적이 있습니다. 예수님을 바라보고 예수님을 불뜰 때에는 바닷속에 빠지지 않았지만 주변의 풍랑을 보았을 때는 그저 빠져들고 말았습니다. 바라기에는 섬기고 헌신하다가 믿음이 약해지고 또 지칠 때 주변 상황이, 주변 상황이 어떤지 또 무엇이 잘못되고 무엇이 옳고 그른지를 보기보다 지금도 섬기는 자로 우리 가운데 계시는 주님을 바라보는 저희 여러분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제가 힘이 들 때 어, 가끔 어떤 목사님한테 이렇게 털어놓는데요. 그 목사님께 항상 아, 이래서 요즘 개인적으로 신앙적으로 이래서 힘듭니다. 요즘 이런 것들이 어렵습니다. 아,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이런 상황이 저를 참 힘들게 합니다. 라고 이렇게 어, 말할 때마다 그 목사님은 저한테 항상 똑같은 말을 하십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십자가 지신 거야. 그래서 예수님이 십자가 지신 거야. 너는 감당 못해가지고 하, 이래서 힘들어요. 이것 때문에 힘들어요. 하, 주변에 이 관계 때문에 어렵고 이 풀리지 않는 문제 때문에 힘들어요. 왜 이렇게 힘든지 모르겠어요. 예수님이 그래서 십자가에 죽으신 거란다. 그 말을 항상 하시는데 저는 사실 그 말에 할 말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맞는 말이기 때문이지요. 왜 예수님을 자꾸 바라보라 라고 할까요? 왜 우리 가운데 우리 중에 있노라 라고 말씀하시는 주님을 바라보라고 할까요? 그것은 바로 승리도 주님께 있고 구원도 주님께 있고 삶의 해결도 주님께 있기 때문입니다. 주님께서는 이 시간도 우리 중에 함께 하시며 또 섬기는 자로 계십니다. 약해질 때마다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 내가 처한 고통 먼저 보기보다도 주님께서 겪으신 십자가를 기억하면서 우리를 위로하시는 분이 바로 주님이십니다. 그렇게 주님을 바라볼 때 주님께서 또 우리에게, 주님께서는 제자들에게 또 말씀하십니다. 이십팔 절 말씀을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십팔 절 말씀입니다. 시작. 너희는 나의 모든 시험 중에 항상 나와 함께한 자들인즉. 저기 보면 새 번역으로 나오는데 새 번역으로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내가 시련을 겪는 동안에 나와 함께 견디어 온 사람들이다. 아멘. 예수님께서는 섬기는 자들에게, 주님을 바라보는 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내가 시련을 겪는 동안에 나와 함께 견디어 온 사람들이다. 저는 섬기는 자들에게 예수님께서 하신 칭찬 중에 이만한 칭찬이 또 있을까라는 마음이 들었습니다. 너희는 내가 겪는 시련을 나와 함께 견디어온 사람들이다. 여러분, 이것이 얼마나 큰 칭찬인지 아십니까? 이것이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얼마나 큰 칭찬이며 얼마나 큰 하나님의 신뢰인지 모릅니다. 보통 신앙생활 할 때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은 자, 주님께 오라고 그렇게 하셨으니 주님, 내 짐 좀 대신 져주십시오. 주님, 내 문제 좀 해결해 주십시오. 주님, 내 아픔 좀 가져가 주십시오. 나 좀 살려주십시오. 그렇게 구하고 기도할 때가 많습니다. 물론 그것이 잘못된 것은 아니지요. 그러나 섬기는 자들의 섬김은 주님, 내 짐 좀 대신 져주십시오가 아니라 주님께서 지신 그 짐 저도 같이 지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지신 그 십자가 저도 함께 지겠습니다.
주님이 가신 그 길 나도 함께 가겠습니다 라고 하는 것이 섬기는 자의 믿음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우리 자신을 그렇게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하나님을 위하여, 그리스도의 이름을 위하여 섬기는 자들을, 그들의 믿음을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바라보신다는 것입니다. 너희는 내가 시련을 겪는 동안 나와 함께 견디어 온 사람이다. 나와 함께 짐을 지고 나와 나로 인하여서 어려움 겪고 또 내가 가는 참 힘든 길이지만 너희는 나와 함께 하고 있다. 너무나도 참 놀라운 칭찬이고 또 축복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교사 여러분, 또 교회를 섬기신 여러분, 섬기다 보면 사람이 지칠 수 있습니다. 고생하고 애쓰다 보면 믿음이 흔들릴 때도 있고 약해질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내 시선으로 아, 내가 믿음이 약하고 또 연약한 내가 어떻게 할 수 있을까? 아, 내가 이 섬김을 감당할 수 있을까? 내가 이 믿음으로 섬기는 것이 가끔은 부끄러울 때도 있지만 하나님의 시선으로 바라보았을 때는 우리의 믿음은 어느 믿음보다 귀하고 섬기는 자의 모습은 하나님께서 어느 누구보다 기뻐하시는 모습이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소망합니다. 섬기다가 지친 자에게, 섬기마다 낙심한 자에게 섬기는 자로 함께 계시는 주님께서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너는 내가 겪는 아픔을 함께 겪어온 자다. 너희는 내가 겪는 시련을 나와 함께 견디어온 사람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오늘 말씀 이십구 절 삼십 절에 보면 예수님께서는 이러한 우리에게 또 상급을 약속하십니다. 다스리는 고난을 주신다고 하셨습니다. 고난이라고 하는 것은 단순히 고난 자체의 의미도 있지만 그 고난을 행사할 때 하나님께서 함께 살아 역사하신다는 것입니다. 하늘의 기쁨을 알게 하시고 우리에게 고난을 주셔서 이 땅을 살아가면서도 섬기는 자로 주와 함께 먹고 마시며 주님의 능력으로 다스리는 자로 살아갈 수 있게끔 주님께서 인도하신다는 것입니다. 주님께서는 우리를, 이 섬기고 애쓰는 우리를 성령으로 인하여서 능력을 허락하여 주시고, 그 능력이 무슨 능력이십니까? 주님의 능력은 어둠과 사망의 권세를 깨뜨린 능력, 또 살리는 능력, 회복시키는 능력입니다. 그 능력을 섬기는 자들에게 허락하신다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께서는 섬기는 자를 너무나도 축복하고 신뢰하십니다. 애환이라고 했습니다. 애통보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더 큰 환희를 허락하십니다.
섬기는 자로 세움받았다고 하는 것은 그 자체만으로도 하나님께 엄청난, 하나님께서 엄청난 신뢰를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피값으로 세우신 교회를 위하여서 섬기고 또 우리에게 그 피값으로 구원받은 자녀들, 또 구원받아야 할 생명들을 우리에게 맡기신다라고 하는 것은 참으로 세상 어느 것보다 하나님께서 신뢰하시고 믿으시고 또 바라시는 마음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 마지막으로 삼십일 절, 삼십사 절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삼십일 절부터 삼십사 절입니다. 시작. 시몬아, 시몬아, 보라, 사탄이 너희를 밀가루듯 하려고 요구하였으나 그러나 내가 너를 위하여 네 믿음이 떨어지지 않기를 기도하였노니 너는 돌이킨 후에 네 형제를 굳게 하라. 그가 말하되 주여, 내가 주와 함께 옥에도 죽는 데에도 가기를 각오하였나이다. 이르시되 베드로야, 내가 네게 말하노니 오늘 닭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모른다고 부인하리라 하시니라. 이 말씀을 읽을 때 사람들은 자꾸 베드로의 부인의 시선이 갑니다. 베드로가 부인할 것이다, 세 번 모른다고 할 것이다. 그곳에 자꾸 시선이 갑니다. 왜냐하면 내가 꼭 베드로 같고 섬기는 자이지만 또 신앙생활하는 그리스도인이지만 나도 믿음이 약하여져서 멈추기도 하고 또 외면하기도 한 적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나를 부인할 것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하시지만 그 전에 우리를 향한 얼마나 큰 신뢰가 있는지 모릅니다. 삼십이 절 말씀, 삼십이 절 말씀 우리가 마지막으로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내가 너를 위하여 네 믿음이 떨어지지 않기를 기도하였노니 너는 돌이킨 후에 네 형제를 굳게 하라. 아멘. 예수님께서는 섬기는 자가 부인할 것을 먼저 말씀하신 것이 아니라 섬기는 자는 돌이킬 것이다 라는 것을 먼저 말씀하셨습니다. 세 번 부인할 것이다 라는 그 말씀 전에 내가 너를 위하여 너의 믿음이 떨어지지 않기를 기도하였노니 너는 돌이킨 후에 네 형제를 굳게 하라. 예수님께서는 섬기는 자를 바라보실 때에 부인할 것을 먼저 얘기하신 것이 아니라 너는 반드시 돌이킬 것이다, 너는 반드시 돌이킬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섬기는 자로 살아갈 때에 누구도 내 마음을 이해해주지 않고 또 교사로서 살아가다 보면 주기만 하고 쏟기만 하다 보면 지칠 때도 참 많습니다. 그리고 누군가 날 위해 기도해 줬으면, 누군가 날 위해 함께 기도해 줬으면 라고 하는 마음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섬기는 자를 위해서 가장 먼저 기도하시는 분은 바로 예수님이라는 사실입니다. 내가 너희를 위하여 너희의 믿음이 흔들리고 약해져도 그것이 떨어지지 않기를 기도하였으니 너희는 돌이, 돌이킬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돌이킬 것이다. 돌이킨다는 것은 완전한 전환을 의미합니다. 낙심하였다 할지라도 다시 힘을 얻을 것이고, 넘어지더라도 다시 일어날 것이고, 지치고 믿음이 약해진다 할지라도 다시금 견고한 믿음으로 세워질 것이다 라고 주님께서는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비록 너희가 연약할 때도 있고 넘어질 때도 있고 또 외면할 때도 있지만 반드시 돌이킬 것이기에 돌이킨 후에 다시 너의 형제들을 굳세게 하여라. 즉 섬기는 자로 또 형제들을 굳세게 하는 축복의 통로로 살아라. 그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섬김과 헌신 결코 쉬운 것은 아니지만 그 섬기는 자를 바라보신 하나님의 마음은 그렇습니다. 내가 겪어야 하는 시련을 너희가 함께 겪고 있구나. 내가 시련을 겪는 동안 나와 함께 하는 자들이구나 라고 주님께서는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우리의 연약한 모습이 있지만 하나님께서는 그 연약함보다 더 큰 능력으로 우리 가운데 함께 살아 역사하시면서 연약하여지더라도 너희는 돌이킬 것이다. 너희는 다시 일어설 것이다 라고 그렇게 약속하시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지치고 낙심되고 믿음이 흔들리더라도 먼저 섬기는 자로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시는 주님을 바라보고 또 그 주님께서 나를 기도하시고 나를 위해 기도하시고 나를 향해 말씀하시는 분임을 우리가 경험하고 그리고 그 마음을 우리가 잊지 않기를 바랍니다. 함께 따라해 볼까요? 너는 내가 겪는 시련을, 내가 겪는 아픔을 나와 함께 지고 견디어온 사람이다. 이렇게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신뢰와 사랑을 알고 또한 주시는 능력을 덧입어서 섬기는 자로 하나님의 위대하신 뜻을 함께 이루어가는 교사 선생님들 또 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